안녕하십니까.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을 집필한 박승철입니다. 오늘은 포도 종류들, 포도과의 포도 종류들 중에서 포도하고 머루 구별할 수 있습니까? <laughs> 포도하고 머루, 아, 열매 보면 구별이 되겠죠. 열매가, 포도는 우리 과일 가게에서 사, 늘 사 먹으니까 포도는 흔히 잘 알고 있는데, 그럼 머루는 <laughs> 머루하고 포도 사실 구별 못합니다. 열매 거의 비슷하죠. 그런데 열매가 없을 때 포도와 머루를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 <laughs> 정말 어렵죠. 어려운데 오늘 요 어려운 거 한번 도전해 봅시다. 먼저 이 과일 가게에서 흔하게 만나게 되는 이 포도, 포도의 꽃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인터넷에 보면 참 포도꽃들 <laughs> 이런, 이런 식의 포도꽃들 많이 올려놓죠. 이런 식의 포도꽃들 올려놓는데 포도의 꽃을 볼 때 요거, 아, 요거 보지 못했으면 포도꽃 봤다고 말하지 마세요. 요거 모자, 중절 모자 같은 요런 것을 봐야지만 포도의 꽃을 봤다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이 포도는 아, 보통 유월 말경, 아, 유월 하순부터 칠월, 칠월 달경에 대개 어, 포도의 꽃이 피게 되는데, 꽃이 피는 모습을 보면 아주 특이하죠. 이렇게 보면 여기 줄기, 가지가 있죠. 이렇게 줄기가 이렇게 올라오는데 줄기에서 이 부분에서 잎자루가 올라오고 여기 잎이 달립니다. 잎이 달리고 요 잎자루의 맞은편에 이렇게 덩굴손이 이렇게 먼저 나오죠. 덩굴손이 이렇게 나오는데 덩굴손에서 이러한 꽃차례가 만들어집니다. 꽃차례가 만들어져서 이렇게 길게 원뿔 꽃차례를 이루게 되는데, 어, 꽃차례를 자세히 보면 요 아래쪽은 이렇게 요 꽃대가 길어지면서 꽃대에서 꽃자루들이 나와서 이러한 아래쪽에 꽃대는 길고 위쪽으로 갈수록 꽃대가 짧아지면서 꽃자루가 아주 짧아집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원뿔 형태, 삼각형 형태의 원뿔 형태를 이룬다 해서 원뿔 꽃차례, 원추화서죠. 이러한 원추화서의 꽃이 피는데 요 꽃 하나, 요, 요, 요 모양을 확대를 하면, 여기 꽃의 요 부분을 확대를 하면 요런 모습이 됩니다. 요런 모습이 되는데 요렇게 그냥 <laughs> 뭐 타닥타닥타닥 수술만 잔뜩 보이게 되는 요런 모습인데, 유월 말에서 칠월 초경에 칠월 중순까지도 요 꽃이 피게 되는데, 꽃, 요, 여기에 꽃 한 개를 자세히 보면 요런 모습입니다. 요런 모습인데 요게 지금 막 꽃이 피기 시작할 때의 모습이고, 요게 꽃이 활짝 피어 있는 모습입니다. 활짝 피어 있는 모습이고, 피기 전에 막 피, 아, 피어 올라오는 요 상태의 요 꽃이 있는데, 요것을 자세히 보면은 여기 꽃자루가 있죠. 꽃자루가 있고, 여기에, 아, 여기에 보면은 요런 것들이 보이고, 여기에 요렇게 아, 밑씨가 들어있는 씨방이 있습니다. 씨방이 있고 짧은 요런 암술대, 밑씨가 들어있는 씨방이 있고 짧은 암술대가 있고, 암술대 위에 요런 동그란 암술머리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 길다랗게 보이는 요것이 바로 수술대죠. 수술대가 여기 보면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의 수술대가 보이는데, 수술대 끝에는 꽃밥이 달려있고, 그런데 꽃잎이 보이지 않았는데 요게 바로 꽃잎입니다. <laughs> 요거 꽃잎인데, 우리 요 꽃잎 못 본 사람들이 아, 거의 대부분이죠. 심지어는 식물 도감에서조차도 꽃잎 보여주는 아, 식물 도감을 내가 보지를 못했는데, 심지어는 세밀화를 그리시는 분들조차도 이 꽃잎 그리지 않고 이 꽃잎을 빼버린 나머지 요것만 가지고 꽃이라고 <laughs> 그림을 그려놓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요거 꽃잎입니다. 꽃잎이고, 꽃잎이 참 이상하죠. 이렇게 보면은 어, 중절모 모자처럼 생겼죠. 중절모 모자처럼 생겼는데, 이러한 모자처럼 생겼는데 꽃잎의 요 끝부분, 요 끝부분은 요 위쪽은 합쳐져 있고 아래쪽이 이렇게 <laughs> 이렇게 갈라져 있습니다. 이렇게 아래쪽이 이렇게 갈라져 있는 아주 특이한 형태인데, 다섯 갈래로 갈라지는데 그 중에서 한 개는 여기에 여기 초록색 부분, 요 초록색 부분에 요 부분이 바로 어, 화반이라고 하죠. 한자로는 화반이라고 하고 우리말로는 요 부분을 꽃쟁반이라고 합니다. 요 꽃쟁반의 아래쪽에 이렇게 꽃잎 한 개는 붙어 있고 나머지 네 개는 딱 뒤집어져서 젖혀지는, 아, 정말 특이하고 신기한 모양을 하고 있는 이러한 꽃잎을 가지고 있고 수술을 가지고 있는데, 요 꽃은 꽃잎과 아, 수술과 암술을 모두 갖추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꽃 한 개는 쌍성꽃이죠. 양성화입니다. 쌍성꽃이라고 하는 것은 남자의 성과 여자의 성을 모두 가지고 있다. 두 개의 성을 가지고 있다 해서 쌍성꽃이 이렇게 피기 때문에 요 꽃 하나는 뭐, 요 꽃 하나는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요 꽃들 보면 모두 다 쌍성꽃이기 때문에 꽃 하나 하나 하나가 모두 열매를 맺을 수 있고, 요 꽃 하나 하나 하나들이 모, 모두 다 열매를 맺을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열매를 맺은 것을, 열매를 보면 어마어마하게 많이 달리죠. <laughs> 요것은 거의 야생 상태에 있는 포도의 모습이고, 어, 우리 과일 가게에서 팔고 있는 포도는 이렇게 커다랗게, 아, 열매를 크게, 아, 이렇게 키우죠. 크게 키우고 열매, 많은 열매들이 이렇게 꽃 하나가 열매 하나가 된 겁니다. 꽃 하나가 열매 하나, 열매 하나 이렇게 해서 꽃 하나가 모두 열매가 되었는데, 요 포도의 열매는 물열매라고 하죠. 한자로는 장과라고 하는데 우리말로 물열매입니다. 물열매라고 하는 이유가 요 포도에, 우리 포도 안 먹어본 사람이 없기 때문에 <laughs> 포도는 다 알고 있는데, 포도의 껍질, 껍질은 아주 얇죠. 얇은 열매 껍질이 있고 열매 껍질 속에는 물이 많이 들어있는 액체, 달콤한 물, 어, 달콤한 액체가 많이 들어있는 이러한 여, 어, 물이 많이 들어있는 열매살을 가지고 있고, 그 열매살 속에는 이런 씨앗이 들어있는데 씨앗이 한 개가 아니라 몇 개가 들어있죠. 그래서 씨앗이 몇 개가 들어있는 이러한 상태의 열매를 우리들은 물이 많이 들어있다 해서 물열매라고 하고 장과라고 합니다. 장과라고 하는데, 이러한 물열매의 아, 요 씨앗도 보면은 우리 포도 먹으면서 탁탁 뱉기는 하지만은 씨앗이 이렇게 예쁜 줄은 잘 몰랐죠. 자세히 보면 예쁩니다. 뭐든지 자세히 보고, 어, 관심을 가지고 들여다보면 참 예쁜 것이 식물의 세계인데, 이러한 예쁘고 특이한 이러한 꽃을 피우는 것이 바로 이 포도죠. 여기에 비해서 이 머루, 머루의 꽃도 보면 똑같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공부한 포도의 열매하고, 아, 꽃하고 똑같이 이렇게 줄기가, 줄기가 쭉 올라오는데 줄기에서 이렇게 잎자루가 나오고 잎자루의 맞은편에 이런 덩굴손이 나타납니다. 이런 덩굴손이 이렇게 나타나는데 덩굴손에서 이러한 꽃차례가 원뿔 꽃차례로 이러한 원뿔 꽃차례가 달려있는 모습은 조금 전에 포도하고 똑같죠. 똑같기 때문에 포도와 머루는, 포도하고 이 머루는 꽃차례를 보고 도저히 구별을 못하고 똑같습니다. 똑같고 꽃 하나, 여기에 많은 꽃들이 이렇게 타닥타닥 타닥타닥 붙어 있는데 꽃 한 개를 보면 이런 모습이죠. 그래서 조금 전에 보았던 포도의 꽃하고 똑같습니다. 똑같아서 이렇게 보면 다섯 개의 수술이 있고 수술, 수술의 안쪽에 여기에 요 초록색의 밑씨가 들어있는 씨방이 있고, 요게 아, 암술대가 아주 짧죠. 짧고 그 위에 하얀색의 이러한 암술머리가 있고, 그리고 꽃잎은 <laughs> 엉뚱하게 여기에 하나가 이렇게 딱 달라붙어 있는데 요 모양이 지금 벌어진 상태고, 아까 포도에서처럼 어, 요 벌어지기 전에 요 뒤집어 쓰고 있는 모습은 중절모, 어, 중절모자의 모습, 그 모습하고 똑같은 형태의 요러한 꽃잎을 가지고 있는데, 꽃잎은 이렇게 다섯 갈래로 갈라지는데 다섯 갈래 중에서 한 갈래는 여기에 보면 노란색으로 보이는 요 부분, 요 부분이 꽃쟁반, 아, 한자로는 아, 화반이라고 하는 요 꽃쟁반에 이렇게 달라붙어 있는 이러한 상태의 꽃잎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꽃잎을 가지고 있는데, 어, 이러한 꽃잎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주의해서 보아야 할 것은 꽃잎의 갈래 조각, 열편이라고 하는, 한자로 열편이라고 하는 꽃잎의 갈래 조각. 그러니까 요거 한 개를 갈래 조각이라고 하죠. 열편이라고 하는 꽃잎의 갈래 조각 하나는 뒤로 젖혀지지 않는다. 그래서 이렇게 꽃이 다 피었을 때 보면 요, 어, 꽃잎이 젖혀지지 않고 이렇게 펼쳐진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머루인데, 포도도 똑같습니다. 포도도 똑같아서 포도도 이 꽃잎이 다섯 개로 갈라진 꽃잎이 뒤로 젖혀지지 않는다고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거기에 비해서 어, 여기 어, 요걸 봐야 되겠네요. 왕머루를 보면 <laughs> 왕머루의 꽃이 피는 모습을 보면 이것도 포도과이고 포도의 열매를 맺기 때문에 열매도 왕머루도 포도하고 똑같은 이런 물열매를 맺고 있기 때문에 꽃도 똑같습니다. 꽃도 똑같고 이런데 여기에서 보면은 요 꽃잎이 꽃잎이 이렇게 뒤로 젖혀져 가지고 뒤로 또르륵 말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뒤로 또르륵 말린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꽃잎 갈래 조각 열편, 요, 요 한 개가 열편이죠. 요게 꽃잎의 열편 하나인데 요 꽃잎은 뒤로 젖혀지는 것이 바로 머루 중에서도 왕머루는 뒤로 젖혀지는데, 거기에 비해서 포도나 포도는 젖혀지지 않고 머루도 젖혀지지 않는다 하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포도와 머루는 꽃차례의 모양이나 꽃잎, 아, 꽃의 모습이나 꽃잎의 모습이나 똑같기 때문에 구별을 못합니다. 못하는 대신에 머루와 포도는 잎의 뒷면을 보면 아, 두 나무는 쉽게 구별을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쉽게 구별을 할 수 있는데, 뭐, 요거 지금 머루의 사진을 보고 있는데, 제가 머루의 가장 큰 특징이 바로 잎의 뒷면의 색깔이죠. 요 색깔을 보면 갈색으로 나타나는데, 요 갈색, 붉은색이 들어간 요 갈색이 잎의 뒷면에 거미줄 같은 연한 적갈색의 털이 많이 있다. 요 털이 길다란 털이 거미줄처럼 길다란 털이 막 엉켜 있어 가지고 요 색깔이 적갈색으로, 적갈색으로 보이는 것이 바로 머루죠. 거기에 비해서 포도는 보면은 잎의 뒷면의 색깔이 회백색입니다. 거의 흰색에 가까운 회백색으로 나타나게 되는데, 잎의 표면에는 솜털, 면모라고 하는 솜털이 있, 있는데 뒷면에는 흰색의 솜털이, 요 흰색의 솜털 면모가 아주 촘촘하게 많아서 회백색으로 보인다. 요 색깔이 회백색으로 보여서 거의 흰색에 가까운 것이 포도죠. 포도인데 반해서 머루는 거의 붉은색에 가까운 갈색, 적갈색으로 보인다는 이런 차이로 두 나무, 두 나무는 열매가 없을 때 요 나무를 구별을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근데 요 나머지 모습을 보면 잎의 모양이 거의 같습니다. 잎의 모양이 요렇게 생겨가지고 포도의 잎하고 거의 똑같아서 구별을 못하고, 어, 포도의, 어, 포도의 잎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똑같아서 거의 구별을 못한다 하는 이러한 공통점을 가지고 있어서 포도와 머루는 거의 구별을 못하는데, 다만 또 열매에서도 열매 크기가 조금 틀립니다. 우리가 시중에서 사 먹는 이 포도의 요 열매 하나는 십오 밀리미터, 지름이, 지름이 십오 밀리미터에서 이십 밀리미터. 그래서 한 개의 크기가 큰 거는 이 센티미터 정도까지 되는 것이 우리가 시중에서 사 먹고 있는 포도죠. 포도인데 반해서 머루는 이 센티미터까지 되지 못하고 지름이 팔 밀리미터 정도밖에 안 된다. 그래서 야생에서 자라다 보니까 열매 크기가 작다 하는 이러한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차이점으로 이, 어, 머루와 포도는 쉽게 구별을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잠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무 도감 공부는 박승철이 사진을 찍고 박승철이 글을 쓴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 도감 책을 펼쳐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공부를 하고 난 후에 만나게 되는 나무는 바로 내 친한 친구를 만나는 것처럼 반갑고 호기심 넘치고 흥미진진한 기쁨을 가슴 가득 안겨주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